이어지는 매치 세상의 끝으로 가게 됩니다. 매치 준비 모두 끝이 났다고 하는데요. 바로 만나보시죠. 데이 투의 세 번째 매치 세상의 끝으로 왔습니다.
자, 이것도 수송선 방향 좀 중요합니다. 워낙에 그러니까 세상의 끝 같은 경우도 스폰 포인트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에 전투가 많이 벌어졌어요.
오,
어, 또?
이거 중간을 또 가로지르는데요.
어...
자, 보통 팀들이 스카이후크 쪽을 좀 많이 랜드마크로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번 수송선 방향은 이렇게 되면 스카이후크를 선택하는 팀들이 좀 부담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스카이후크랑 열발전소에 내리는 팀들이 확실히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동선이기 때문에 뭐 초반에 간헐전이나 혹은 이제 뭐 진원지 모뉴먼트 이쪽에 떨어지는 팀들이 좀 주도권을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초반부터 좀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여러 이득들이 분명히 있겠죠.
일단 전체적으로 맵을 딱 반을 나눴을 때는 위쪽에 좀 더 많은 팀들이 내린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어,
여기는 에스더 팀입니다.
열발을 아무도 안 내리나요? 아무도 안 내리네요.
어, 그러게요. 비어, 비어져 있는데요?
예. 열발전소도 은근 맛있는 파밍터긴 한데 이게 수송선의 방향 자체가 까다롭다 보니까 그냥 포기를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자, 여긴 초반부터 싸웁니다. 벌써 기후조절기 쪽인데 두 팀이 같이 내렸거든요.
여기는 카르텔.
자, 카르텔과 에스더가 만난 것 같거든요.
어. 에?
네, 일, 이 층이라 아직은 조금 더 파밍하고 구도를 볼 것 같아요.
네. 포지션에 대한 부분도 어, 상당히 좀 아이돌이 넓게 잘 자리를 잡고 있는 상태고.
네. 근데 아이돌 입장에서도 보면 결국엔 본인들도 루트 선택 하나 해야 되긴 하는 시점이거든요.
어? 어?
어?
이거 아프리카의 에펙 올까 팀인데
어, 두 사고가 너무 크게 났는데요?
예, 이러면은 심지어 주변에 어나더도 많고
에디슨 혼자.
야, 이거 옆쪽에서 파밍하다가 열발까지 욕심내서 한번 와봤는데 랜딩을 한 팀이 없었던 걸로 보여서 왔다가 겹쳤네요.
예.
네, 파밍터 확장하다가.
아, 그러다 보니까 두 명을 잃었습니다.
이러면은
근데 뭐 아직 초반이니까 복구할 수는 있어요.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어딜 가나 지금 있다라는 건데 그만큼 참 촘촘하게. 어, 여기는
어, 빅마우드 블랙홀 입구 쪽에 잘 묶였고 잘
어, 블랙홀 잘 들어갔거든요.
지에이치에스.
묶였어 잘 묶였어 잘 묶였어요.
어, 네, 와!
아이, 아이 블랙홀이 지금 너무 많이, 아유, 너무 맞돌이 들어가서, 예.
와.
어, 지에이치에스도 상당히 매섭습니다.
이제 약간 좀 한풀이 해야 되거든요.
그쵸?
어제 점수 많이 먹긴 했는데 오늘 그 맛을 못 봐가지고.
그러니까 그나마 이 위와의 격차에 대한 부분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게 다행인데.
네.
그리고 예.
약간 그 피해 굶주린 자들이라서요.
네. 지에이치에스 상당히 좀 호전적입니다. 위에 지지케이알?
자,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거를 보통은 잘 잡아먹는 편이긴 한데,
어, 지금
지지케이알이 떨어지면서 수직으로 한번
잡아먹는 편이긴 한데,
근데 지금 이보실대 차이가 약간 나긴 나거든요.
아크스타 던지고 이 다음은요.
투척무기, 투척무기의 포커싱?
포커싱 포커싱!
자, 윈스파가
정리된 것 같은데요.
됐나요? 마무리가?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남았나요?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한 명, 한 명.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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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어,
어, 네프도 쫓아와요 쫓아와요 쫓아와요.
네프도 일단 추격이 되나요?
지금, 아, 지금 신의 눈이 찍혀가지고 네프도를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네. 가자! 가자!
하지만 나는 사냥의 야수 멈추지 않지.
갑니다.
일로 와라.
계속 보여요, 계속 보여요.
갑니다.
아, 근데 입구에 블랙홀 깔면서
예.
오지 마라.
어, 야, 네프도 잘 빠졌어요.
아,
근데 이러면 루트를 바꿔야 돼서. 그리고 지지케이알도 더는 안 쫓을 확률이 좀 있습니다.
붙어요.
어, 지에이치에스 아미.
지에이치에스 아미와 지지케이알인데,
어, 어 근데 네프돌 사고 났는데요. 네프돌 사고 났어요.
네.
어?
각 벌려주다 사고 났어요 지금.
자, 그러다 보니까 두 명밖에 남지 않은 지에이치, 아, 지에이치에스 아미고요.
이러면 바로 붙죠. 지지케이, 지지케이알.
아, 저 사방에서 막 타격!
아!
아, 근데 이게 투척무기류가 지금 아까부터 너무 살벌하게 들어와가지고 뭘 하기 전에 지금 다 누워요.
이번에는 확실하게 다 잡아낼 수 있나요? 지지케이알?
그쵸, 확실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각이 좀 섰죠, 지지케이알.
아, 더 가진.
그러니까 푸시해서 마무리해도 되고요. 그냥 천천히 가자라는 콜 나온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싸워요.
예.
여기도 싸웁니다.
자, 아까 전에 쓰리독이랑 뭐 여러 팀이 만날 수 있는 위치였거든요.
네.
오.
자, push, 에이비씨, 푸시.
근데 근데 이게 근처에, 그쵸? 근처에 팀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교전을 빨리 가야 돼요.
양각이라. 예, 양각이라.
안에 둘, 한 명 누워있구나.
양각이라.
아, 마, 아, 아, 양각에서
어이!
예, 너무 침착하게 잘하긴 했거든요. 근데 지금 조, 구도는 나쁘진 않아요.
겹쳐져 있는 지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하나 정리했고요. 에소는 엘리 당했어요.
오, 예. 어, 그리고 좀 아래쪽도 뭔가 좀 붙는데요?
예, 여기는 이미 이제 전투가 끝났고
아래쪽
예.
아마 에이비씨도 정비하고 갈 거고요. 밑에 쪽 여섯 시 방향에서 전투가 벌어질 텐데, 자, 여기 씨티씨 다 끝났고요.
그쵸? 음?
씨티씨는 끝났고 그러면 지지케이알과 아까 전에 살아있었던 이제 지에이치에스 아미 이쪽 싸움을 봐야죠.
거의 지에이치에스 아미
어, 출혈이 좀 컸네요. 예.
피닉스 일단 먹었고 신의 눈 한번 찍고 위치 주변 체크.
그러니까 서로 맞은편에 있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건물 쪽에 있던 라인들도 한 발짝 옮겨서 경계가 심합니다.
네.
근데 자리는 좋네요.
어, 그리고 보생 먹었네요, 지지케이알.
자리도 좋고, 와, 지금 파밍도.
자리가 지지케이알이 이게 지금 옆에 있는 저 지에이치에스 아미가 거슬리긴 해요. 왜냐면 본인들이 저기를 밀고 서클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저 지점에 계속 상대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거슬리는 거죠.
음.
아, 아.
아이펠리타 마무리.
예, 언젠가는 했어야 되는 전투입니다. <laughs> 네, 아마 아까 안쪽에서 싸움에서 정리가 된 것 같고요.
씨티씨도 한 명밖에 없었거든요. 아, 결국엔 네, 엘리가 됐고요. 어, 근데 지에이치에스
아, 근데 지에이치에스 아미도 지금 불리한 위치라던가 상황에서 되게 잘 풀어내고 있어요.
예.
서클 링을 타고 앞으로 들어가는 지지케이알이 오히려 이제 저 앞에 있던 지에이치에스 아미한테 사고 당하는 것만 아니라면 어 그냥 탈출 타워로 갑니까? 한 번에 바꾸나요?
그리고 배...
한 번에!
어?
가요. 이거 어찌 보면 승부수가 될 수도 있는 건데
어 근데 때마침 여기 열두 시 부근도 지금 전투하고 있거든요?
그러게요.
예, 이러면은 지금 지지케이알이 뒤늦게 합류해서 다 쓸어 담을 수도 있는 그런 구도가 될 수도 있고요.
지금 요 근처에 내렸거든요.
위치도 좋아요.
자, 지지케이알 야, 허리 잘 잘랐는데요?
여기거든요. 지지케이알.
허리 잘 잘랐어요! 와!
이야!
어!
아, 아 점수 이아미!
지지케이알.
달달. 오!
근데 문제는 어나더예요.
그렇죠.
어나더거든요.
아이돌.
지금 지금 규동이 누웠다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앞에 아이돌.
근데 보색!
어.
보색!
사냥의 야수까지 켜져 있는 상태고.
야, 이거 이 연막 아래서 연막 아래서.
어, 근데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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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아, 사냥의 야수가 너무 잘 켜졌고 이러면은.
어!
위스퍼!
아, 근데 체력이 너무 없어요.
자, 그, 그나마 쉴드를 채웠습니다.
야!
이야! 이걸 이겨냅니다, 지지케이알!
하복 선생님 맙소사! 아, 이 맛에 하복 쓰죠. 요즘에 왜 괜히 하복이 일투 총기가 아니에요. 예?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요.
아, 근데 문제는 남은 어나더가 너무 많아요. 위에서 아래에서 양각으로.
중력 리프트!
아, 근데 쉴드 코어 채우고.
양각이에요, 양각. 아,
아.
아, 결국 지지케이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에, 잘 버티긴 했는데 양 앞에 장사 없죠.
벨리타가 승리.
확실히 킬은 많이 먹었는데 음.
에, 에이비씨는 지금 위험해요.
어?
타쿠민도,
제 시간 문제긴 하거든요. 이거 체력이 거의 없어가지고 이거 이거.
타쿠민도.
어딜 가도 어딜 가도 문제.
아!
아,
근데 지에이치에스 복구 완전 잘했는데요 지금?
이게 또 지에이치에스한테?
거기다 킬리더, 킬리더!
지에이치에스.
드르르르르.
심지어 이거 부활도 완벽하게 잘 됐죠?
아니, 그리고 지금 룰 룰리 선수죠?
예.
천이백 킬 넘게 넣었습니다 지금.
근데 이거 벨리타가 위에 있긴 하거든요. 복구가 되기 전에 본인들이 봤어야 되는데 본인들 지금 복구가 필요해가지고 턴 놓치고 좀 아쉬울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위치가 붙기에는 너무 멀어요.
아, 거기다가 두 명이라 아, 이러면은 지에이치에스 아미가 좋아 보이긴 하네요.
심지어 저쪽 링 꽤 오래 쓸 수도 있는 링이에요 위치가 지금.
아, 롤링 썬더 위로 뛰어들었는데 그 위에는 신이 계십니다. 예, 모든 걸 다 보고 계세요.
아하, 다 보고 있죠.
아, 이티디오 엘리, 티케이엘 엘리 세 팀 남았는데
아하, 야.
순서대로 아, 전지전능하신 저 위에 이 지에이치에스 아미
예. 에, 이거 어떻게 뒤집어요, 이걸요? 이거 걸려.
지금 뭐 킬 포인트라도
어 지금 붙어요. 두 팀 붙어요. 이러면은 이러면은
어!
먹자!
어!
애, 애쉬!
확실한 확실한 이 등을 하자!
킬 포인트라도 먹자! 그게 확실하죠.
야.
그렇죠. 이러면은
이러면 이제 그, 그분께서 정리하러 오시겠죠?
그분
이
예, 야.
일단
등은 내가 점지해 주는 것이다.
심지어, 야, 이 등 하는 거 좋긴 한데, 킬도 우리 거야.
야, 저글링 혼자, 저글링 혼자!
예.
아,
이번 매치 챔피언 지에이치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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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
아미.
아미!
드디어 먹네요.
아, 진짜 초반에 사실 지에이치, 지에이치에스 아미가 상황이 많이 꼬이게 되면서 아, 이번 판도 어, 그 placement point를 높게 가져가기에는 힘들겠다 싶었는데 줄 건 주고 빠르게 돌아서 복구한 다음에 최강의 자리를 먹었어요.
네. 아, 아무래도 챔피언을 먹다 보니까 점수를 많이 먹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먹었을지 확인해 보시죠. 세상의 끝에서 이십팔 점을 먹습니다.
어. 아, 근데 하긴 일 등한 선수가 팔 킬 먹었으면은 최소 십구 점이잖아요.
이야,
placement가, 아, 십구 점, 이십 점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왜냐면 placement point가 십이 점이니까. 야,
십육 킬 챔피언이었어요. 이십팔 점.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치를 보여줬습니다.
아,
거의 백오십 점 아닌가요, 이러면요? 아까 전에도 그 에이비씨 팀하고 지지케이라고 서로 삼, 사 등 상태에서 일 점인가 이 점밖에 차이가 안 났는데 지금도 딱 일 점 차이거든요?
네, 그쵸.
정말 살얼음판의 삼 위 싸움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매치 leaderboard 아, 세 번째 매치에 대한 결과 확인해 보셨고요.
네.
토탈 준비됐다고 하네요.
아!
만나보시죠.
으아!
백오십사 점.
일 점 차이!
아, 야, 지금 이, 삼, 사 등이 지금 점수 차이가.
그리고 난리 났어요. 음, 난리 났습니다.
저, 저 삼 파전이거든요. 지금 삼 파전. 만약에 뭐 엠엘케이냐 라스트제로투 뭐 멜론워터멜론 이런 팀들이 치고 올라와가지고 이, 삼, 사 등을 견제해주면 모르겠지만 지금의 흐름대로 가면 저 세 팀 중에 한 팀은 마스터즈를 못 가요.